경기도 남양주 별내역에서 의정부로 향해서 가다 보면은 왼쪽으로 흰 바위들이 나오는 두 개의 산이 보이는데, 남쪽으로 먼저 나오는 산은 불암산이고 그 다음에 나온 산이 수락산입니다. 오늘은 수락산 북쪽에 있는 동막골다리에서 출발합니다. 이 두 산들은 한묵정맥이 축성을 넘기 직전 동쪽으로 분리된 지맥은 용암산을 거쳐 수락산, 불암산, 아차산을 연달아 일구어 서울의 동편을 감싸면서 마지막에 가서는 광나루에서 끝을 맺습니다. 남북으로 길게 뻗은 주능선에는 암봉이 우뚝하고 사암으로 된 산이라 수림이 울창하지 못하지만은 어디에서나 전망이 좋고 산길은 매우 아기자기하고 묘미가 있어 흥미를 돋구는데, 이 바위들은 숲을 이루지만은 등산하는데 아무런 위험이 없고 미끄러지지도 않습니다. 동서편에는 유원지로 된 3대 계곡이 있으며 금류동 계곡에는 옥류, 금류, 은선의 세 폭포가 있고, 내원암은 생육신의 한 사람인 김시습이 나이 21살 때 수양대군이 왕위에 올랐다는 소식을 듣고 숨어 살던 곳입니다.
노원구 동막골에서부터 지금 수락산 산행을 시작합니다. 10시 30분 수락산으로 오르는 도중에 앞에 보이는 지금 도봉산 입구에서부터 계속 소나무와 마사 흙길이에요. 30분 지점에서 바라본 도봉산, 한 35분 지점쯤 있는 바위가 처음 나타났어요. 그래서 지금 그 바위 왼쪽으로 돌아가는데 큰 바위는 아니고, 지금 자유산악회 13명. 예, 저 멀리 보이는 게 도봉산 정상. 예, 마사경사길 조그마한 바위 들이 있습니다. 바위 사이로 이렇게 올라 들어가죠. 우측으로 보이는 산 중턱 있는 암봉이 역시 사이사이에 진달래꽃이 여기는 아주 한참 만개했어요. 마사길의 진달래와 소나무, 그리고 저 멀리 바위고 마치 그림같이 올라갈지.
동쪽 구리시 쪽으로 뻗쳐진 능선이에요. 지금 여기까지 계속 경사길로다가 마사 경사길 뭐 심하진 않아요. 예, 진달래와 바위로 어우러진 지금
여기 산이거든.
정상이 아니고 제일 먼저 만나는 암봉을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막 지나온 멍어리예요. 여기에서 요 밑에 계곡으로 해서 다시 지금 올라오는 두 번째 봉우리 와 있는데, 저기 앞에 보이는 게 소위 말하는 물개바위구만. 물개바위를 옆에서 본 모습이에요. 여기 두 번째 봉우리 쉴 곳이 제2봉에서 본 제1봉에 거쳐온 곳입니다. 동쪽에 남쪽으로 있는 능선이, 다른 쪽은 조금 전에 비쳤던 그림이고, 이 바위를 한번 크게 보죠. 두 번째 그 암봉에서 바라본 동쪽 계곡에 있는 바위들이에요. 두 번째 계곡에서 바라본 그 제1 그 봉우리였어요. 물개바위 있는 쪽을 동쪽에서 바라봤는데 이 바른 쪽 뒤로 물개바위는 있었어요. 여기 사람 올라가는 그 조금 위에 올라온 동쪽 능선을 한번 당겨봤습니다. 지금 정상이 보이는 겁니다. 맨 가운데가 정상이고, 물개바위 밑으로 등산은 계속되고 있어요.
여기서 찍으면 나고 저가 더 본드가 찍어야지. 또 떨어.
여기는 제2봉에 있는 암봉이에요. 지금 동쪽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바위 경치가 아주 경관을 이루고 있는데 바위 소나무 진달래로 어우러진 이 수락산. 자, 지금 제2봉을 지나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도정봉이에요. 도정봉. 연인들이 앉아 있는 것 같은데. 예, 동쪽으로 도정봉에서 동쪽으로 예, 도정봉 정상에 있는 연인들. 예, 한 사람 사람. 예, 이제 올라가서 세 번째 봉우리에요. 여기 정상, 여기가 정상이구만. 자, 지금 정상 다음, 아직 정상 못 미쳐 봉우리. 예, 여기도 아주 암봉이 큰 게 있는데, 동쪽으로 보이는 바위. 그 다음에 능선. 이 정상에 딸린 능선이 있어요. 왼쪽 능선, 이쪽. 지금 로프를 타고 올라가고 있구만요. 그 밑에는 바위가 하나 있고. 예, 여기 로프를 꽤 멀리 한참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정상에 딸린 바위, 홈통바위에 달린 로프가 두 줄 달려 있는데 상당히 길이가 아마 한 30m 되는 것 같습니다. 자, 힘내세요. 네, 다 올라옵니다. 네, 지금 정상에 있는 봉우리에서 동쪽으로 뻗친 능선 암봉이에요. 자, 홈통바위에서 우리가 온 길을 한번 뒤돌아봅니다.
몇 년 했는데 그거 해야 몇 년 그거 계속
저쪽 나타나는 왼쪽 능선에서 중앙으로 해서 바른 쪽에서 저 뒷봉우리 위로 해서 이렇게 올라왔어요.
아우, 끝에 조심하세요. 아우, 끝에 조심하세요. 진짜로 언제든 숨하고 흙을 잘 조심해요.
정상에 올라가 있군요. 저가 정상이에요. 정상까지 한번 따라 올라가 보죠. 정상에서 동남쪽으로 뻗쳐진 능선이에요. 예, 남쪽, 동남쪽으로 역시 서로 동북쪽으로 보는 암봉과 노송, 바위에 붙어있는 노송과 진달래, 소나무가 아주 당당하게 살아있어요. 좋은 경치들이 많습니다. 여기가 정상서부터 다시 한번 봅니다. 산장 입구라는 표지판이 있는 그 고갯길에서 바라본 사찰이에요.
오른쪽으로 석천 계곡에 있는 석림사가 보이네요.
수락산 주봉입니다. 수락산 주봉. 표지가 하나 있고, 간 바위하고 휴식처가 있어서 여러 사람이 쉴 충분한 공간이 있습니다. 네, 주봉에서 남쪽으로 바라보는 모습.
남쪽으로 보이는 불암산에도 바위 모양들이 비슷하네요.
북쪽에서 남쪽 외교로 바라본 수락산 주봉입니다. 여기 표지판이
여기가 640m의 수락산 정상입니다. 한북정맥에서 동쪽으로 용암산을 거쳐 수락산, 불암산, 아차산을 연결한 다음에 광나루에 가서 끝이 납니다.
서남쪽, 예, 서남쪽에 되게
저 형님은 철계단을 안 타서 더 낫구만.
수락산 주봉을 동남쪽에서 바라본 모습이네. 예, 여기 지금 주봉 밑에 있는 지금 남쪽은 동막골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현위치까지 왔는데 딸딱고개로 해서 주봉 바로 밑에 남쪽으로 있는 봉우리에서 서쪽으로 펼쳐진 암봉이에요. 서남쪽으로 보이는 암봉도입니다. 넓은 사방의 바위에서 점심도 식사를 남동쪽으로 주봉에서 주봉에서 조금 남쪽으로 내려와서 동쪽에서부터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 저 봉우리가 조금 시간이 좀 너무 걸릴 것 같고, 내려가 남봉 여기 뒤로 돌아간 모습입니다. 지금 주봉 바로 동남쪽으로 있는, 자, 이게 지금 계란바위입니다. 왼쪽으로 한 사람이 지금 바위로 올라가고 있죠. 계란바위 바로 앞에 있는 바위고, 여기는 우리가 지금 지나온 능선 밑에 있는 남쪽 바위들. 계란바위 밑에, 예, 지금 하나 있습니다.
질눈 밝으신 분들이라 찾아올 것. 손 붙잡는 게 좋아.
여기도 아마 지나가기가 좀 힘든 모양이지. 여기 지나면 남근석 같은 바위가 하나 아직도 양쪽 낭심하고 같은, 여기 왼쪽으로 지금 이거는, 우리가 온 길을 정상 800m, 동막골 3km, 수락계곡 2.4km, 예, 안내판. 지금 앞으로 가고 있는 길입니다. 우리가 내려온 봉우리인데, 하나씩 다시 보겠어요. 저기 정상에 사람이 하나 올라가 있네. 그 봉우리를 해서 이 봉우리 요 사이로 해서 요 계란바위 밑으로 해서 저기 지금 사람들 내려오는 그 바위 가운데 로프를 타고, 이 바위를 거쳐서 지금 여기 와 있습니다. 지금 찍은 장소의 바로 다른 쪽에 보이는 바위예요. 원산과 바위 사이에 있는 그 진달래 꽃도 아주 보기 귀한 장면이고, 조그만한 그 소로길이 많아가지고 상당히 서로 지금 혼동이 되는데, 여기 지금 우리는 요 밑에 길로 가고 여기도 뭐 사방으로 흩어진 그 길이 많아서 잘 혼동이 돼. <laughs> 우리가 내려온 암봉 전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전경을 보죠. 찌그러진 바. 우리가 내려온 봉우리. 불암산. 불암산. 여기 지금 등산 안 하는 사람 복장이 또 재밌네. 전선 철탑 앞인데 용굴암 0.4km, 노원골은 1.1km. 이쪽으로 가면 이제 수락산 전철역으로 가는 길. 학림사 사찰이 내려와 있습니다. 평항로 500나한전 옆으로 있는 노송이 대웅전입니다. 자, 산 쪽에는 미륵과 옆에는 노송이 아주 보기 좋게 자리 잡고 있어요. 역광이라 지금 화면이 흐리군요. 예, 앞에 보이는 건물은 선불장, 수도하는 장소군요. 학림사는 1300년 신라 문무왕 671년에 원효대사가 창건했다고 되니, 마들역 7호선이 3.1km, 영호남이 0. 서쪽으로 있는 봉우리.